찬우 저번 영상 타투 스티커 반응이 좀 좋더라.
그치, 타투가 강렬해갖고 이 등판.
재밌대. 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입냄새 측정기입니다. 자, 이게 수치가 0부터 4까지 있는데 좋다, 보통, 나쁘지 않다, 나쁘다, 쓰레기 냄새다.
네. 네.
해보고 간단하다.
네.
요거를 이렇게 딱 요때 불면 돼.
네.
0. 제 입에서는 재스민 냄새가 납니다.
피좀 먹었어요?
<laughs> 장난 아니에요. 지금 향기가 폴폴 나요. 폴폴. 너 불어봐. 야, 찬우 피부가? 야, 피부에 비해서 수치가 괜찮다.
안엔 들 쓰는 거지.
0.
네.
입냄새 주범들도 몇 가지 준비해봤지.
네.
한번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합시다.
마늘 6알 먹어보겠습니다.
맨날 맨날 나만 이런 거 먹어. 진짜 지겨워 죽겠어 그냥.
꼭 하자고 하는 사람들이 걸리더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원칩도 먹었는데 뭐. 어우, 소리가 ASMR인데?
요즘에 또 내가 너무 오버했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 정말 무표정으로 한번 먹어볼게. 과자처럼.
와, 나도 먹어보고 싶은데 가위가위보 이겨갖고 못 먹네. 아니야, 아니야. 뭐. <laughs> 김장철의 냄새 나네. 김장철 냄새 나.
매워.
아, 이렇게 영원이는 마늘 먹고 사람이 됐습니다.
입 한 번만. 자, 이제 해보자.
네. 야, 너한테서 반찬통 냄새 나.
2.
오, 2단계.
엄청나는데?
야, 자스민 냄새는 못 맡겠는데 이 마늘 냄새는 너 내일까지 날 것 같아.
안녕하세요.
와.
근데 이게 진짜 <laughs> 진짜 센 마늘인데 이밖에 안 나오네. 마늘 냄새는 생각보다 좀 덜 난다.
그치, 그냥 마늘이니까.
자, 다음.
네, 그럼 삼겹살 한번 바로 구워볼게요. 와.
아, 이제 이발.
와.
네. 여기 기름 보이시죠? 이게 다 찬우 배로 갈 거예요.
다 먹고 볶음밥 만들어 먹으면 맛있겠다.
이런 게 이제 이게 아, 진짜 존나 맛있겠다.
고기 한 점 올리고.
아, 진짜 싫다. 아. 근데 음 좀 그만하시면 안 돼요? 다른 그런 리액션 없나?
와.
진짜 맛있네.
아.
여러분은 지금 동족 포식의 장면을 보고 있거든요.
그냥 요것만 먹. 네, 진행 좀 하고 있으세요. 저 식사 좀 할게요. 삼겹살 5층 석탑 한 입에 먹어보겠습니다.
마늘도 같이 먹어.
그런 냄새 안 나지? 삼겹살 냄새만 나지?
마늘도 같이 먹어.
한 입에 먹어보겠습니다. 그런 냄새 안 나지? 삼겹살 냄새만 나지?
아니, 이분 거의 식사를 했어.
아, 이쑤시개 좀 가져와라.
아니, 진짜 웃긴 게, 아니, 영상 찍기 전에 분명히 한두 점만 먹기로 했단 말이야. 이 새끼는 무슨.
혈색이 달라졌어, 지금 밥을 먹고 나니까.
아, 리클로 좀 말해주세요. 반딱반딱 하신데. 자, 불어보세요.
네. 1 나왔습니다.
1밖에 안 나오네.
네, 고기를 더 먹었어야 돼. 더 먹었으면 2도 나오고. 더 나왔을걸?
고기 냄새가 좀 생각보다 많이 안 나네.
그러게.
저도 좀 기분 좋아 보인다. 마지막은 후식류인데 언제나 냉장고에 하나쯤 있는.
네. 네. 네, 바로 이거죠.
나 오늘 두리안 처음 봐. <laughs> 두리안이 지옥의 냄새와 천국의 맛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오, 와.
여기서 많이 나. 이 과육에서 냄새가 엄청나네.
와.
맡아봐. 오.
아, 이거구나. 하수구 냄새라는 게.
야, 냄새가 흡사 지금 싱크대 음식물 썩은 냄새야 진짜로.
그쵸. 봉지에 담아놓으면 그냥 음식물 쓰레기지, 이게. 오!
와, 네.
자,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상한 거야?
아까 하나가 좀 살아있었어.
<laughs> 아니야, 냄새 때문에 안 상한 걸 수도 있어.
아까 하나가 상한 거가 됐는데, 상한 건지 안 상한 건지 냄새가 다 똑같잖아.
야, 이게 냄새가. <laughs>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술 먹고 오바이트하고
아니, 저기요. 맛을 평가했어요.
그 맛이에요.
그 맛이 난다고?
오바이트 났다가 다시 삼킨 맛이에요.
아, 음살은 맛있는.
저는 비위가 진짜 강해서 굼벵이 국밥도 먹고 다 먹어봤는데 이게 더 센 것 같아, 난. 우와.
밤맛? 밥맛도 좀 나고, 응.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상큼한 과일 맛이 아니라 좀 뭉근한 맛이거든요. 부드럽고.
맛있는 것 같은데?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최고 단계 4단계 나오네요.
더 보세요. <laughs> 야, 이거 고장난 거 아니야? 기계 가신 거 같은데?
와.
오늘 느낀 건 그거지. 천국이 그렇게 좋진 않다. 불어봐. 나한테 불어봐.
그러니까 아까도 음식물 쓰레기 냄새가 좀 났는데 지금은 음식물 쓰레기 그 버리러 가면 이렇게 통 열잖아. 그 냄새 나.
<laughs> 아, 그 통을 열었을 때, 아, 큰일 났다.
지금
이거 냄새가 없어지긴 할까? 야, 이 한번 닦고 와봐. 아무리 버려도 안 없어질 것 같아. 네, 영원이는 양치하러 갔고요. 역시 입가심은 삼겹살이죠. 잘하고 왔어?
맡아봐. 상쾌하지, 상쾌하지.
먹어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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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 이. <laughs> 두리안을 먹고 양치를 하면 삼겹살과 동급, 마늘, 생마늘을 먹은 것과 동급.
마늘과,
오늘 입냄새 측정기를 이제 써봤는데, 일단 <laughs> 원래 자가 입냄새 방법 있잖아, 이거.
네. 두리안 특집이었죠. 네. 그쵸.
이거를 많이 하는데 이게 좀 비정확하기는 한데 이제 이걸로 하면은 그래도 좀 더 정확하다.
네. 뭐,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이나 뭐 그런 업무를 하시는 분들은, 저쪽 보고 얘기할까?
죄송한데 저쪽 보시면 안 돼요, 진짜로.
그런 분들이 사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와, 코를 막아도 나는 것 같아. 네, 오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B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